야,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하, 이렇게 나오네. 백미러도 아, 좀 바꿔주면 좋을 텐데. 혹시 모르신 분들 계실까봐 견인 고리가 여기 지금 볼트 요걸 두 개 풀면 요 밑에 견인 고리가 있어요. 차량이 어, 구난 작업을 할 때 어, 차량 구난해야 되는 경우다 그러면 요걸 풀어서 여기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르신 분들 있어서 저도 한참 찾아봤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트중기 치치아빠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룰 것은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기존 그 굴삭기 운반 차량을 이제 양도하고 다른 분께 새롭게 이제 오 톤 파비스 차량을 어, 구입을 했는데, 기존에 이제 있던 차 또는 이제 예전에 제가 운행을 했던 그런 차들과 비교를 해서 오 톤 파비스가 이제 장단점이 뭐뭐 있는지를 한번 제가 실사용자 입장에서 한번 리뷰를 간단하게 남겨보려고 합니다. 어, 차량에 대한 이제 간, 뭐 정확하게 자세한 설명은 오히려 이제 전문 이제 차량 유튜버들이 촬영한 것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저는 이제 굴삭기, 직업이 굴삭기 운전을 하는 사람으로서 굴삭기 운반 차량으로 활용을 할 때 어떤 이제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여기가 지금 야외에서 이제 좀 촬영하기 때문에 바람이 좀 부네요. 그래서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출고를 한 차량은 음, 오 톤 파비스 오 점 오 톤이죠. 정확히 따지면은. 음. 자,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오천삼백짜리로 출고를 했어요. 음, 좀 더 긴 거를 하면 더 좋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상으로 어, 오천삼백짜리로 해서 어, 특장에 맡겨 가지고 자동사다리 장착을 하고 출고를 한 차량입니다. 음, 제트에프 팔 단 미션. 어, 여기 숫자는 뭐 삼백 마력에 오 점 오 톤을 뜻한다고 하는데, 자, 어쨌거나 외관부터 한번 보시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 그 요 차량 이전에 어, 운행을 했던 차량이 더 센 차량이에요. 더 센 사 톤 차. 그 다음에 그 전에 이제 기사 생활하면서 탔던, 타봤던 그런 차량들은 뭐 메가트럭, 덤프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마이티, 올 새로운 마이티, All New 마이티, 그 다음에 이마이티, 뭐 이런 종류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뭐 이런 거를 어, 운행을 해봤고, 현재로서는 이 오 톤 파비스로 어, 교체를 한 상황입니다. 지금 한 제가 운행을 한 천 킬로미터, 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한 것 같네요. 음. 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전에 차량하고 했을 때에 어떻게 다른지.
자, 우선 외관적으로 제가 출고를 했을 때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선 바이저, 어, 했고, 이제 스티커 이런 종류는 제 거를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한 거고, 출고를 한 상황에서는 이런 이제 turnbuckle이죠. Turnbuckle 작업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적재함 보강, 바닥 보강, 그 다음에 이제 갈빗대, 갈빗대 보강했고요. 여기에 이제 공구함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자동 사다리 태건 특장에서 해서 구조 변경을 다 마친 상태에서 출고를 했습니다. 음, 외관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천삼백 적재함인데, 어, 지금 제가 운행하고 있는 이제 공삼오 차량을 실었을 때는, 어, 아주 딱 이제 맞죠. 그리고 넉넉하고 공간도 기존의 더센 같은 경우에는, 어, 적재함이 길이가 이제 사천구백오십 정도 됐었는데 이건 오천삼백짜리라서 조금 더 여유가 있어요. 이 정도 여유가 있어서 뭐 앞쪽에 바가지 다 싣고 공구함 올리고 해도 충분히 남습니다. 음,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기존 차량을 처분하고 이 오 톤 차로 바꾸게 된 계기도 뭐냐면, 어, 증차 계획이 있어서, 어, 공투라든가 아니면, 어, 삼 더블 정도를 싣고 다닐 목적으로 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폭은, 적재함 폭은 한 이천삼백오십, 내 폭으로요. 어, 이천삼백오십 정도 나오는데 이게 더센하고 비슷하더라고요. 더센 사 톤 차를 제가 운행했을 때도 그 정도 나왔는데 약간 좀 더 커요. 이 오 톤 차가. 이 양쪽 이 폭이. 어, 그래서 저 공구함도 제가 기존에 썼던 거를 그대로 올린 건데 살짝 한 삼에서 한 사 센티미터 정도는 이 오 톤 파비스가 더 넓은 것 같더라고요. 대신에 이제 길이가 차이가 나죠. 오천삼백짜리로 했고, 어, 좀 더 더 이제 다른 큰 차라든가, 어, 어태치를 더 실으려면은 육천이백짜리로 해야 되겠지만 저는 좁은 데도 많이 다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천삼백짜리로 이제 출고를 했습니다. 아, 다른 외관으로 보면은 뭐 큰 차이는 없는데 뭐 요런 게 괜찮죠. 배터리, 어, 전원 차단 스위치가 순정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 이 현대차들은 요 안쪽에 보시면 프레임 요 사이 여기에 나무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어, 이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 요쪽, 어, 여기 부분도 그렇고 이 안쪽도 그렇고 적재함이 이렇게 롤링을 살짝 타잖아요. 그러면 소리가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많이 나요. 그거는 뭐 마이티도 그렇고 얘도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제 더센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소리는 좀 잡소리는 없었던 걸로, 어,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그 차이는 보니까, 음, 안에, 어, 저 안에 나무 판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더센은 없었거든요, 그게. 그래서 여기서 뭐 더센이 더 좋다 뭐 이렇게는 말씀드리진 못해요. 왜냐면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어쨌든 제가 사용함으로써 느끼는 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게 요소수통인데 기름 탱크는 저쪽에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적재함이 더 길어지고 톤수가 올라간다 그러면 이, 이쪽 이런 부분들이 좀 공간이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소수통이 저쪽으로 연료통하고 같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이쪽에 있고 요소수통이 반대쪽으로 기름통. 그리고 기름통은 어, 이백오십 탱크더라고요. 훨씬 더 커서 좋긴 좋은데 이렇게 좀 요소, 요, 요소수통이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다는 점이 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음, 요게 사물함이라고 저는 칭하는데, 기존에는 이제 적치할 공간이 많지 않아 가지고 저 위에 루프 박스를 항상 올리고 다녔었어요. 근데 이제 오돈차로 바꾸면서는 아, 루프 박스에 있던 그런 짐들을 전부 다 이 안쪽으로 넣으니까 훨씬 더, 어, 좋더라고요. 자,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기존에 여기 발판이 하나, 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 다른 화물차처럼 여기다가 신발을, 어, 올려 가지고 이렇게 뭐 한다는데 놓고 다니는데 불편해요. <laughs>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참, 이제 신발이 이렇게는 안 들어가요. 제가 벗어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도 신발 놓고 다니고 싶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좋겠는데, 그럼 바로바로 싣고 내리고 편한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요. 두 개가 넣는다고 해도 안전화가 이게 정확하게 딱 두 개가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차를 받기 전에는 아, 신발을 여기다 놓고 좀 실내 깨끗하게 슬리퍼 신고 올라갈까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를 한번, 요 사물함 아까 말씀드린 여기가 자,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이런데 제가 제 짐을 많이 가득 넣어놔서 그렇지만 이게 저쪽 반대쪽에도 있어요. 반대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해가지고 이 안쪽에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베드룸 밑에 쪽으로 공간을 전부 다 이렇게 뚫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짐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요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바로바로 필요한 거를 꺼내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이렇게. 그래서 스위치는 여기서 한번 당기고, 그 다음에 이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안 열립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여기를 탁, 여기 레버가 있는데 레버를 누르면 이렇게 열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시트 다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에어잖아요. 에어 시스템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여기 보면은 이제 스위치가 있어요. 열선, 열선 시트, 어, 그 다음에 통풍 시트 기능인데, 이게 이 상황에서는 <laughs> 잘 보이지만 운전자가 딱 앉은 상황에서는 이게 안 보이잖아요. 그냥 올라가기 전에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어쨌든 시트가, 어, 열선, 그 다음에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 음. 그 다음에 요 부분, 아, 이걸 왜 이렇게 막아놨는지 저는 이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거, 이게 걸려요. 그러니까 발에 이렇게 다 뚫려 있으면 좋겠지만 여기에 조금 아쉽습니다. 음. 자, 일단 타볼까요, 그러면? 자, 이렇게 타보면, 자, 날씨가 좀 더워서 시동을 먼저 켜볼게요. 이렇게 하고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픽 하고 에어 소리가 나면 그때 시동을 이렇게 켜주시면 됩니다.
위반 시 처벌 대상입니다.
자, 실내에 탔을 때는 뭐, 어, 기존에 제가 몰던, 어, 운행을 했던 차가 더센이기 때문에 그 위주로 좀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뭐 느낌상으로. 어, 뭐냐면 실내 공간은 넓어요. 어, 더센도 넓었거든요. 근데 좀 걱정을 한 게, 아, 오 톤차를 하면은 좁은 길도 다녀야 되고 이렇게 산도 다니고 하는 때 저 같은 경우에 좀 걱정을 했는데 그렇게 막 엄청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쨌거나 실내는 넓다라는 거. 어, 뒤에 보시면 이렇게 베드 시트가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 이 시트가 들리거든요. 이렇게 들려요. 쭉 들리면 아까 얘기한 그 사물함 그 공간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도 적치할 수 있고 물건들을 아까처럼 밖에서도 적치가 가능해요. 어, 그래서 기존에는 저도 더센 차량에 이렇게 베드 시트가 있는 차였는데 여기에 짐이 한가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러 여기 있던 짐들을 다 밑으로 사물함 쪽으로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는 깨끗이 비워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침대 역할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겠죠. 어, 점심시간이 됐든 뭐가 됐든 뭐 출장을 갔든 지방에서 여기서 잠도 잘 수가 있어요. 그리고 훨씬 더 넓고 푹신푹신합니다. 더 좋은 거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시동 히터 기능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 뒤에, 어, 여기 보이는 이 버튼들이, 어, 이게 열선도 되고 히터도 돼요. 여기 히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가능합니다. 대신에 무시동 에어컨은 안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수납장은 이렇게 밑에 이게 이제 슬라이드 형식으로 닫고 열고 해가지고 여기에 넣는 건데 여기도 많이 들어가요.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뭐 좀 실내라든가 아니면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걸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 저는 그냥 간단하게, 저희가 아시겠지만 이 차에서 계속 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트럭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굴삭기 운반용으로 쓰면서의 장단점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요 시트가 조수석, 그 다음에 운전석 두 개밖에 없어요. 음, 가운데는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가 원래는 이렇게 다 비어있는 상황에서 간혹 이 공간들을 어떤 분들은 뭐 그 따로 여기에 냉장고라든가 아니면 콘솔 박스라든가 제작을 해서 놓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바구니 있죠. 다이소에서 천 원, 이천 원 하는 <laughs> 바구니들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붙였어요. 쓰리엠이라든가 아니면 찍찍이 있잖아요. 그걸 붙여 가지고 놔서 이제 바로바로 그냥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그냥 이렇게 놓고 쓰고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도 그냥 제가 인터넷에서 구입을 해서 어, 쓰고 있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어, 오돈차 이 파비스에서 제가 바꿨을 때의 음, 그러니까 차이점이라고 할까요? 장점, 단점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이제 배기, 어, 배기 브레이크 시스템인데, 여기 버튼이 켜져 있는 요건데, 어, 다른 차량들도 있죠. 웬만한 에어 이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든가 아닌 차량들도 있겠지만, 배기 브레이크 시스템이, 어, 생각보다 브레이크가 잘 들어요. 음, 뭐 장비를 싣고, 어, 운행을 하든 안 하든 기존 차량보다 훨씬 더, 어, 잘 섭니다. 음, 브레이크가 잘 들어요. 그리고 좋은 게 배기 브레이크가 잘 되니까 뭐냐면 라이닝, 제가 또 보여드리면, 음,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라이닝 마모도라고 해가지고 수치가 나오는데, 기존 차량 같은 경우에 한 일 년 조금 넘게, 그러니까 키로수로 따지면은 한 이만 넘게, 거진 삼만 되기 전인데 그때 한번 라이닝을 교체를 했거든요. 전에 차량 같은 경우에. 근데 지금 이 오돈차를, 어, 지금 한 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지금 운행을 했는데, 이제 체감상으로 느껴지는 게 브레이크를 세게 밟지 않아도 웬만한 배기 브레이크만 써도 차량이 속도가 많이 줄어요. 그러면 즉, 어, 그만큼 라이닝 마모도가 적다는 거죠. 그죠? 음, 그게 참 괜찮더라고요. 대신에 여기 나와 있는 수치상으로 나와 있는 마모도, 어, 요거는, 어, 백 퍼센트 믿지 마세요. <laughs> 요 수치가 지금 위에 보시면 구십육, 뭐 밑에는 후측은 구십이, 구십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조금 운행을 하면은 좀 바뀌더라고요. 출발할 때와, 음, 이런 식으로 좀 바뀌니까 그냥 우리가 수치상으로 나오는 뭐랄까요, 연비, 음, 그런 걸 봤을 때 백 퍼센트 믿진 않잖아요. 그냥 참고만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참고만 하시면 좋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있는 게 어딥니까? 이렇게 마모도를 알려준다라는 게. 예. 그게 가장 마음에 들고, 옵션을 조금 더 추가하면, 어, 저 같은 경우에 이게 구천백 정도 하는 차량인데 이백 얼마 옵션이 더 들어가면은 바뀌는 게 이 타이어 있잖아요. 공기압, 어, 티피엠에스라고 하는 타이어 공기압도 수치가 나와요. 그리고, 어, 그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 게 요 조수석을, 어, 등받이를 이렇게 젖히면 이렇게 네모나게 공간이 나오잖아요. 여기도 이 베드 시트 연장을 할 수 있게 이만큼 네모나게 시트를 하나 더 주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요 뒷공간에서 쓸 수 있는 이백이십짜리 꽂을 수 있는 돼지코 들어가고 알루미늄 휠이 들어갑니다. 그 차이예요. 이백 얼마가 더 들어가면. 근데 저는 그런 옵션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그냥 바로 출고되는 걸로 해서, 어, 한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내비게이션. 야, 이게 요즘에, 요즘 차량들 내비게이션 참 좋잖아요. 아무리 지금 이게 화물차, 상용차라고는 하지만 이 내비게이션 맵이 이게 도대체 언제적 거야, 이게. 이게 지금 제 기억으로 한 이천 년 초반, 뭐 가장 좀 최근이면 한 이천십 년 그때쯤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봤던 기억이 언제냐면은 예전에 이제 그 그랜저 에이치지, 에이치지 삼백 찌찌 거기에 들어갔던 맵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러, 야, 이게, 이게 있으면 괜찮겠지만 쓸 수 있겠지만, 아, 너무 그 뭐랄까 시대에 좀 뒤처져 있어요. 요즘에 이런 이거 안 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즘에 신주소라든가 검색을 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뭐 네이버 지도 같은 경우 저도 쓰고 있고 티맵이라든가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주소가 웬만한 거 다 나오거든요. 얘는 안 나옵니다. <laughs> 안 나오고 이 알려주는 길도 뭐 상용차 기준으로 해가지고 높이 제한, 속도 제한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큰 길 위주로 알려준다고는 하지만, 아, 너무 돌려서 알려주고 잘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잘 안 쓰는데 어쨌든 조금 아, 아쉽습니다. 이게 내비게이션은 이 화면은 뭐 괜찮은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맵 자체가 너무 오래된 그런 겁니다. 요 흰색 요거는 테이프인데 아직 제가 안 뗀 거예요. 좀 나중에 떼려고요. <laughs> 아직 새 차기 때문에 <laughs> 뭐 제 차는 아니죠. 어, 따지면 은행 거죠. 은행. 제, 제 거는 그냥 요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어, 요, 요런 거 바구니, 어, 요런 거, 어, 이게 제 거고, 어, 차는 엄밀히 따지면 캐피탈이요. 캐피탈. 이놈 할부 인생. <laughs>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는 요, 야, 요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사이드 미러가, 아, 좋죠. 이, 그, 이렇게 버튼으로 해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승용차처럼. 그렇지만 야, 이 미러 이 자체가 이게 도대체 언제적 트럭부터, 어? 이렇게 나온 건데, 이게 뭐냐면 시안성은 좋아요. 어, 그렇지만 너무 약합니다. 이게 우리가 트럭 이런 거를 이제 운행을 하면 좁은 공간, 그리고 뭐 산, 그리고 하다못해 나무, 그 다음에 시설물 같은 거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이 뭐랄까 백미러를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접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산에 들어간다 그러면 나무가지들을 걸려가지고 이렇게 밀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호가 없어요. 이 보호 커버가 있는 상황에서, 심지어 지금 올뉴마이티 같은 경우에도 보호 커버가 있는 상황에서 그 안에 유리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그냥 이 유리가 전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 걸리면 바로 옆으로 막 돌아가고 너무 약해요. 금방 부서질 것 같은 느낌. 좀 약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에 전에 더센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더 커버가 더 있어가지고 뭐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액, 그 뭐죠? 액티언? 액티언트 맞나요? 엑시언트? 어, 위, 얘보다 한 단계 위급 엑시언트라든가 뭐 하다못해 다른, 어, 스카니아라든가 다른 큰 차들은 이 백미러 자체가 원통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음, 요게 지금 파비스 요거는 아, 좀 아쉽습니다. 백미러가 너무 약해요. 저도 출고되자마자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작업을 갔다가 나무 같은 거 이렇게 딱 걸려가지고 바로 옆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이게. 음, 그렇게 조금 아쉽다라는 거. 나머지는 이런 기능들은, 어, 다 똑같아요. 어, 똑같고 승용차와 비슷합니다. 뭐 정말. 그리고 엔진 자체도 지금 이건 육 기통이고 제가 전에 몰았던 건 사 기통이기 때문에, 어, 소리부터도 다르죠. 어, 힘도 다를 뿐더러 전에 거는 달달달달달달달 이랬으면 지금은 찰찰찰찰찰 이런 소리죠. <laughs> 육 기통이니까. 음. 그리고 힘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쨌거나 잘 이제 지금은 제가 이 오 톤 차에 삼 호를 싣고, 어, 딱 적정 중량 같아요. 그죠? 어, 장비만 해도 뭐 사 톤 조금 안 나가지만 사 톤에다가 어태치 다 싣고 그냥 가뿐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여-, 이 차에 이제 육, 어, 육 톤 이상, 즉, 어, 공투라든가 삼 더블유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싣고 운행을 해보면 좀 더 다르겠죠. 어, 적재함 자체가, 아, 전에 뭐 파비스 말고 메가죠. 메가보다는 좀 더 더 메가 더 튼튼한 것 같아요, 느낌이. 이거는 되게 막 물렁물렁합니다. 제가 느끼는 게 핸들도 고속도로 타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꽉 잡고 가야 되는 느낌? 음, 좀 어느 정도 묵직해야 되는데 롤링도 좀 심하고 좀 가볍습니다, 되게. 이게 뭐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아, 제가 볼 때는 장점이 아닌데 이거는. 어, 대신에 이제 회전 반경 뭐 이런 거는 괜찮아요. 어, 전에 오히려 더센보다도 더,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크게 뭐 오토 차량이기 때문에 음, 여기 보이시는 어, 요걸로 어, 후진, 전진 이렇게 어, 쓰고 있고요. 어, 이쪽에는 크루즈 기능이 있는데, 크루즈가 전에 다른 차량보다 얘가 조금 얘가 어, 살짝 짱구예요. <laughs> 앞에 차가 가는 속도보다 내가 좀 더 설정한 속도가 높다 그러면 얘가 앞차까지 갔다가 다시 또 뒤로 빠졌다가 갔다가 막 울컥울컥 하는 그 느낌이 얘가 조금 짱구, 아, 그게 좀 아쉬워요. 제가 봤을 때는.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어. 너무 또 안 좋은 것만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어. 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열선도 있고요. 그렇지만 안 보여요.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죠? 여기 버튼이 지금 몇 단인지, 이게 그 열선인지 통풍인지 음, 보이질 않습니다. 어, 불빛만 보이네요. 어? 그래서 그냥 저는 강하게 하고 그냥 다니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 또 뭘 말씀드려야 되나? 여기 아, 대시보드 위에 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좀 적재할 수 있는 뭐 시가잭도 양쪽으로 있고, 그런데 요 밑에 바닥이 지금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조금 더 평탄하게 이렇게 되어 있으면 다른 물건도 놓으면, 놓, 어, 놓을 수 있는, 어, 그런 게 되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거 살짝 너무 앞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예를 들면 가다가 이제 급브레이크를 딱 잡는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던 물건들이 앞으로 다 쏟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저 앞에 있는 거 저런 거는 카메라 제 거 이제 삼 채널 블랙박스, 어, 설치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생각보다는, 어, 제가 기존에 있던 차량보다는 요 실내 안에서의 그 수납함은 많지 않아요. 자, 보시면 여기 위에 이렇게 두 군데가 있거든요. 어, 요것도 예전 모델은 그냥 뚫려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문이 달려서 나옵니다. 어, 그렇지만 이 안에가, 어, 많이는 못 넣어요. 어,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들 다시방이라 그러잖아요. 여기 없습니다. 음, 없고 요 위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서랍장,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좀 큰 물건들이라든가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것들은 아까 얘기한 밖에 있는, 밖에서 쓸 수 있는, 또는 이 시트를 들어서 쓸 수 있는 이 공간에다 넣으면 충분히 되는데, 좀 자질구레한 것들을 넣을 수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여기다가 콘솔 박스를 마련해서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그죠? 저 또한 이렇게 그냥 다이소에서 바구니, 어, 이런 것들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활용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자, 뭐 나머지 기능이라든가 이런 차에 대한 그런 기능들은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했으니까 그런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어, 굴삭기 운반하는 차주로서 간단하게 조금 비교, 어, 좋은 건 좋고 나쁜 건 나쁘다, 어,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자, 커튼 레일이 있네요. 그죠? 이렇게 여기도 커튼 레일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커튼 레일이 있어요. 쭉 있는데, 어, 암막 커튼 같은 거 해서 요즘처럼 이제 날씨가 이렇게 뜨거우니까 싹 쳐놓으면 안에 실내에도 이제 온도도, 어, 많이 안 올라가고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뭐 트럭에서 계속 사는 것도 아니니까 어, 거기까지는 저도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어, 좀 설명을 드리고, 혹시라도 지금은 제가 한 천칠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지금 운행을 했는데, 앞으로 더 이제 지금은 미니 장비를 싣고 다니면서, 어, 나중에 뭐 공투라든가 삼더블유라든가 더 이제 싣고 운반차로 더 운행을 해보고 나중에 좀 더 키로수가 더 많이 차고 하면 얘도 문제가 생기겠죠. 어, 다만, 어, 문제 없이 좀 오래도록 타고 싶어서 그런 바람이죠. 음, 아프지 않고 좀 오래 타고 싶은 마음. 그러면서 또 문제점이 생긴다 그러면 그때그때, 어, 봐서 종합적으로 한번 리뷰를 다시 한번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